이번 시간에는 거기에 그 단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번 문제 보게 되면, 자, 피스톤 실린더 장치 내에서 일 몰의 공기가 일 세제곱미터의 초기 부피로부터 자, 오 세제곱미터의 최종 상태로 가역 팽창할 때 공기에 의하여 행해진 절대, 일의 절대값은 해가지고 나오죠. 자, 거기서 뭐냐면은 중요한 게 하나 나오죠. 뭐가 나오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볼 때 뭐냐면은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를 먼저 캐치해내는 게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말이 바로 뭐겠어요? 요거죠, 요거. 뭐냐면 피브이가 오로 일정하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거 등온이라는 얘기죠. 등온. 왜? 보일의 법칙에 성립을 하니까, 보일의 법칙에 성립을 하면은 바로 등온이라는 게 나오죠. 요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등온 과정에서의 일이다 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먼저 열역학 제일 법칙 한번 써봅시다. 디유는, 디유는 어떻게 되냐면은 디큐 마이너스 디더블유죠. 디더블유인데, 자, 등온이라 그랬어요. 등온이라고 하면 뭐가 영? 자, 내부 에너지 변화가 영이죠. 내부 에너지 변화 영. 따라서 여기서 어떻게 주어져? 자, 디큐는 뭐와 같다? 더블유와 같고, 결국 Q라고 하는 건 더블유와 같고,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된다? 요거 더블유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P, 디브이죠? 여기서 뭐 요렇게 뭐 쓰니까 디큐는 디유는 피디브이다. 그러면 어, 더블유니까. 그러면 여기서 더블유 일의 양, 즉 더블유라고 합시다. 그냥 더블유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를 적분하면 되겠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브이원부터 브이투까지 적분하면 된다. 근데 이상기체니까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여기서 보게 되면, 자, V는 어떻게 주어져요? P분의 저기 P는 V분의 엔알티로 주어질 것이고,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주어지느냐? 바로 엔알티를 앞으로 빼면 브이원분의 브이투까지 어떻게 주어진다? V분의 디브이로 주어진다. 자, 요거 적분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주어져요? 엔알티 해놓고 자연 로그 어떻게 됩니까? 브이원분의 브이투가 되겠죠. 근데 보일의 법칙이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피원 브이원은 어떻게 돼? 자, 피투 브이투이고, 그러면 브이원분의 브이투는 뭐와 같다? 피투분의 피원하고도 같으니까 이 값은 어떻게 주어지냐? 엔알티에 뭐가 된다? 자, 피투분의 피원과도 같고, 자, 이걸 바꿔본다면 엔알티는 뭐와 같다? 피브이와 같으니까 어떻게 주어진다? 피브이엘엔 뭐가 된다? 요렇게 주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값이 얼마? 오라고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브이원이 얼마? 일부터 어디까지? 오 갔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오엘엔 오가 바로 답이 되겠죠. 다음에 이 번은 자유도 문제니까 요거 넘어가고, 그 다음에 삼 번 압축인자죠. 압축인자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 실제 기체에 관한 건 내용인데, 이상기체로부터 얼마만큼 벗어났느냐라고 해서 나타낸 게 바로 뭐가 돼요? 요게 바로 압축인자 Z예요, Z. 이 Z는 우리가 나중에 뭐 뒤에서 나오겠지만 뭐 비례열 방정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요런 것들로 정의할 수 있겠죠. 자, Z는 어떻게 정의가 되느냐 하면 실제로 이상기체로부터 얼마만큼 벗어났느냐 해서 나오는 게 요거죠, 요거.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리얼 가스. 그래서 실제 기체, 이 이상기체에 비해서 얘가 얼마만큼 벗어났느냐, 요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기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요거 똑같으니까 값이 일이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번 같은 경우가 요게 좀 주의해야 될 내용인데, 압력이 영에 가까울수록 Z의 값이 일에 가까운다. 자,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될까요? 압력이 낮아지면 이 기체는 뭐에 가깝게 해당한다, 행동한다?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한다. 자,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깝게 행동하려면 조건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뭐가 된다? 고온, 온도가 높아야 돼. 다음에 뭐가 돼야 된다? 저압, 압력이 낮아야 된다. 요거 당연한 얘기인데 요거는 요 다음 시간에, 요 다음 단원에 할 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트 일로부터의 벗어남은 이상적 행동으로부터 벗어나는 정도의 척도가 된다. 맞는 이야기죠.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된다? 삼 번. 분모와 분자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다음에 사 번 문제. 이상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엔트로피는 온도만의 함수이다. 틀렸죠. 자, 엔트로피는 우리가 뒤에서 배우겠지만 어떻게 주어지느냐? 자, 씨피엘엔 티원분의 티투 마이너스 알엘엔 피원분의 피투로 주어지듯이 온도와 압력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게 일 번이 잘못된 겁니다. 엔탈피와 내부 에너지는 뭐라 그랬죠? 온도만의 함수라 그랬죠? 정압비열도 마찬가지로 온도만의 함수고.